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십일이고요. 금요일입니다. 저녁부터 주말이고요. 어떻게 따지면요, 오늘부터 연휴인 분들도 있을 겁니다. 부럽고요. 주말 시작인 만큼 정책 변동이 있는데요. 아쉽지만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일부 모델에 한해서는 정책 소폭 축소이고요. 일부 모델에 한해서는 정책 대폭 축소입니다. 그리고 재고가 빠르게 소진되어서요, 구하기 힘든 모델도 있고요. 지금도 재고가 있어서 조금 빠진 가격에 구입이 가능한 모델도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오늘 구입하기 좋은 휴대폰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꼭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휴대폰을 구입하셨으면 합니다. 우선 에스 이십오 시리즈입니다. 유플러스, 케이티 어제 오후 세 시부터 정책 대폭 축소입니다. 유플러스 경우에는요, 구십만 원 정도 지원을 했고요. 케이티 경우에는요, 도매 대리점마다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얼마 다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요, 정말 미친 지원을 한 곳들은 백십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즉 에스 이십오 울트라 통신사 이동하는 조건으로 할부원금 영 원에 페이백 십만 원을 받을 수 있었다는 건데요. 정말 일부 매장에 한해서만 적용된 부분이고요. 금일은 칠십만 원 정도 수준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할부 원금 계산해 보면요, 에스 이십오 경우 할부 원금 영 원에 페이백 이십만 원 정도이고요. 유플러스는요, 할부 원금 영 원에 페이백 삼십만 원 정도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할부 원금은 모두 판매점 기준 할부 원금들입니다. 유플러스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요, 할부 원금 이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가입해야 하는 부가 서비스가 도매 업체마다 세 개에서 다섯 개 다르게 적용이 되니까요. 이 부분 꼭 체크를 해 놓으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추천하는 휴대폰은요, 에스케이텔레콤 에스 이십오 시리즈입니다. 어제와 동일하고요. 정책은 소폭 축소입니다. 중요한 건 기기 변경이라는 거고요. 더 중요한 건요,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에 미친 듯 지원을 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에스케이텔레콤 이심으로 기기 변경을 했습니다. 저 역시 친한 매장에서 동일한 금액에 구입을 했고요. 오늘 가격적인 부분을 물어보니까 오만 원 정도 축소는 했지만 단말기가 없어서 판매하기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꽤 많은 분들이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 이심 개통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할부원금 영 원이 되는 휴대폰들은 빠르게 재고가 소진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에스 이십오 경우에는요, 매장에 따라 할부 원금이 다르지만요, 기변시 할부 원금 영 원도 있었고요, 페이백도 있었습니다. 에스 이십오 플러스는 재고가 적은 모델이기 때문에 개통하는 고객들이 생각보다 적었고요. 에스 이십오 울트라 경우 블랙, 실버, 그레이는 빠르게 소진이 되었다고 합니다.
블루 색상만 어느 정도 남은 상태라고 하는데요. 정책 오만 원 축소입니다. 어제 올려놓은 에스 이십오 울트라 에스케이텔레콤 기기 변경 시 할부 원금을 확인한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최저 할부 원금 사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저는 친분이 있어서 팔구 요금제 사용을 하면서 사십만 원에 개통을 했는데요. 만약 백구 요금제 사용을 한다면요, 제가 구입했던 금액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만 원 축소, 즉 팔구 요금제 사용 시 할부 원금 사십칠만 원인데요. 백구 요금제를 사용하시면요, 십만 원 추가 할인이 있어서요, 삼십칠만 원입니다. 백구 요금제 사용 기준이고요. 부가 서비스는 보험입니다. 어제는 부가 서비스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구입하기에는 괜찮은 할부 원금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재고 여부를 잘 확인하셔야 합니다. 에스 이십오는 모든 색상의 재고가 없다고 하고요. 에스 이십오 울트라는 블루 색상 위주로 구입을 해야 한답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에 방문해 보시면요, 당연히 판매점 할부 원금보다 저렴한 곳들 많습니다. 대신 조건을 잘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휴대폰 구입 시에는요, 할부 원금 대비 조건은 필수입니다. 할부 원금은 저렴한데 조건이 쓰레기면요, 구입할 이유가 없습니다. 할부 원금이 조금 비싸도 조건만 조금 좋다면요, 저처럼 팔구 요금제 개통도 가능한 겁니다. 본인에게 잘 맞는 조건 잘 확인해 보시고요. 원하시는 휴대폰을 착한 가격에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저는 아직도 에스케이텔레콤 에스 이십오, 에스 이십오 울트라 백구 요금제 사용하면서 기기 변경 추천해 드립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월 말까지 적용되는 정책일 수 있습니다. 내일까지입니다. 잘 활용해서 원하시는 휴대폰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